현재 시각 다섯 시 오십칠 분. 오늘 토요일 아침인데 <laughs> 저와 함께 니케를 즐기는 친구가 <laughs> 멀고 먼 포항에서 올라와서 강남 신세계에서 열리는 팝업 스토어를 향해 지금 가고 있습니다. 너무 일찍 왔나? 여섯 시 반에 도착했는데 어, 한 세네 분 정도만 있는 것 같고.
I give you all of me, my love, my.
얘가 베이모스.
어, 이제 곧 만날 거야.
빨리 만나고 싶다. 이게 포비스트 패키지.
패키지.
여기는 아크릴. 어, 이 밑에 있는 그림 약간 lenticular네?
렌티큘러가 뭐야?
옆에서 보면 이렇게 이미지.
아, 우리 어렸을 때
어. 아, 야, 라피 머그컵 괜찮다.
좀 작, 작다. 라피, 라피 멋있다.
어, 도로시. 와, 이건 뭐야? 밥그릇이야?
그 시리얼 볼 같은 거야.
음, 아, 이거는 세일앤 그거고.
마우스패드인가?
어, 이건 마우스패드 같아.
아, 여비 형 좋아하겠다.
아, 이거 귀엽다.
아니, 똥배 살짝 나온 거 좋네.
어, 이거, 아, 여기 있다, 이거. 디오라마 피규어. 일단 이거 하나씩 담아놓을까?
아니,
여비? 라피, 레온, 아니스. 응. 이거는 이제 친구가 부탁한 디오라마 세트. 아니스. 마지막 친구의 최애캐 네온.
여기는 거.
뭐 좀 흠이 있어?
잡, 잡티나,
아, 오케이. 일단 친구가 요청한 거 요거에, 아이고 쏘리.
음,
그 모더니아만 있으면 되지 이제. 홍야. 요거다. 베이비붐 요거였지. 와, 그래.
이거 맞나?
베이비붐 그 맞는 것 같아.
부대정 반지전 쓰니까.
어, 이거 일단 친구 거.
아, 지금 일단 친구가 요청한 거 먼저. <laughs>
어, 이거 맞다.
그거 맞아?
아, 나 눈이 안 좋아.
베이비붐.
제가 말한 무드등도 저기 있더라고.
아, 무드는 저쪽에 있어요? 아, 이건 때 진짜 예쁘다.
야, 이게 이만 원이야?
뭐
이거 괜찮아?
유리야?
진짜 스테인글라스 느낌인데?
어, 유리네.
아, 이거 그러면은 이거 디저트 삼 구 거기다 꽂으면은 <laughs> 그 조명처럼 되는 거 아니야?
그치. 진짜 셀프 디아이와이 한 거.
<laughs> 어, 이거 라피 머그 땡기는데?
아, 좀 작네.
삼백삼십 밀리리터 그 정도 잔인가 보네.
아, 소주잔.
아, 이게 소주 글라스. 아, 이게 아까 명기 스, 스푼 세트 이거구나.
어, 다 끌었어.
<gasps> 오만 원이야.
사기인가 보다.
어, 어, 뭐야 이거 홍, 아, 이게 홍련무드, 아까 말씀하셨던 그거구나. 이게 홍련무드등.
홍염 모드네.
아, 아, 이거 <laughs> 라플라스?
이게 뭐지?
스티커?
스티커, 아, 여러 개 들어있다.
아, 리무버블이니까 뗐다 붙였다 그 띠부띠부실 그런 건가 보네. 이쪽은 다 퍼즐, 방석, 레드후드. 어, 나는 일단 저 장패드. 이브, 라피. 나는 요 맨 위에 거.
맨 위에 거? 이거네.
요거. 네, 저는 요거.
존나 크네.
<laughs> 어, 올- 이거 키캡.
아, 여기 있다.
아, <laughs> 완전 귀여워. 아, 에어팟 프로에도 이 케이스가 호환이 될까?
아, 이거 사야 되나?
메탈참 키링.
아, 생각보다 별론데?
<laughs> 생각보다 퀄리티가 떨어져?
좀.
어, 레드후드 이거 멋있다. 이 키캡을,
잠깐만 길어라.
응, 응. 아, 기다리시구나. 도로롱. 어, 요거구나, 매트. 아, 저거, 아우, 아이고. 다음에 또 기회 되면 봐요. 조심가요. 그리고 이 수영복. 그러면은 아까 저쪽에 티가 있었지.
아, 셀로구나. 어. 야, 텀블러가 어디지?
어, 나 이것도 약간 좀 탐나던데. 뺐지.
랜덤?
일단은 라피 홍련
내 최애는 어피에.
이렇게.
엔에프씨 키링이 뭐지?
아, 이것도 키링 꽤 갖고 싶었는데.
씨디다. 오.
어, 씨디 모양이라서 이거 뭐 대면은 그 뭐 노래 연결되고 그런 걸 거야 아마.
어.
어, 일단 vinyl까지도 하나 사야 될 것 같은데. 아.
텀블러를 사러 간다고. 텀블러가 없다니.
<laughs> 나 이거 교토 갈 때 입어.
아, 더워 죽는다.
재질이 조금 홍약 이네르트. 야, 면 재질은 나쁘진 않다.
근데, 아, 그래? 난 안 좋은 것 같은데.
어, 부들부들해. 근데 이제 이 프린팅이, 아우, 뒤에 목에도 이거 필그림 마크가 있다. 카운터스.
어.
아, 도로롱 피규어.
이거 때리면 불 들어오는 거.
아, 진짜? 어, 도로롱. 겁나 하찮게 귀여워. 난 오히려 저 스테인글래스가 더 멋있어 보여. 아, 이게 아까 전에 그 엔에프씨 그거. 아예 씨디 케이스 같이 돼 있네.
아, 그래. 도로롱 하트도 있더라.
도로롱 하트가 뭐야?
보스톱.
아, 아, 하트. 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레드후드. 세일에.
도로시가 이 표정으로 나왔어야 되는데.
아, 약간 표독. 어. 왜 이렇게 도로시 여기서 해말고. 그리고 이제
홍련 귀엽다. 홍련이랑, 아, 스노우 화이트 살까?
아, 스노우, 어, 그러네. 라푼젤은 좀 푼수같이 나온 것 같고. 도로로로로. 오야.